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노브랜드 버거의 신메뉴 군고구마 순쌀 도나스를 먹으러 왔습니다. 도너츠인데 도나스라고 써놨네요. <laughs> 좀 웃기네. 어쨌든 이게 이십사 년 시월 당시에 신메뉴였고, 그래서 이제 햄버거 세트랑 같이 먹었고요. 신메뉴라고 당시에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고 있었어요. 자, 기본 코울슬로 치킨 버거 세트에 순살 도나스 요거 세트고 두 개가 이천오백 원이 기본 정가인데 행사로 원 플러스 원 해서 총 네 개가 이천오백 원이었습니다. 크기가 정말 작아요. 사진만 보고서는 크기를 알 수가 없었는데 이제 주문해서 받아보고 나서야 아, 이렇게 작은 걸 이천오백 원을 받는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. 좀 많이 놀랐고, 어, 크기가 정말 너무 작지 않나 싶어요. 음, 코울슬로 치킨버거의 경우에는 이전에 제가 먹은 거 영상 올린 적이 있어서 그렇게 뭐 길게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때 맛에 대해서도 다 설명을 했고요. 간단하게 넘어가기로 하죠. 예. 코울슬로 요 샐러드에 들어있는 그 소스가 꽤나 짠 편이라 감자 튀김이랑 잘 어울리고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. 또 행사하면 얼마든지 여러 번 가서 먹을 생각이 드는 괜찮은 맛이에요. 요거 도너츠는 진짜 진짜 정말 작습니다. 그 속에는 고구마를 갈아서 넣었나 봐요. 거기에 그 반죽할 때는 쌀, 쌀을 넣어서 순쌀 도나스라고 이름 지었나 본데, 음, 그래요. 뭐 그래서 튀겼나 보고 보면 맛은 있어요. 확실히 고구마 맛도 있고 괜찮아요. 근데, 어, 너무 작죠. 그리고 급하게 갓 튀겨서 그런지 기름기가 좀 너무 많았어요. 제가 주문하자마자 바로 튀겼는지, 뭐 그래서 기름 뺄 시간이 없었는지 기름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맛은 좋았지만 느끼해서 다 먹지는 못했습니다. 그 속에 들어있는 고구마가 맛있기는 한데 진짜 작아요. 어, 두 개에 정가 이천오백 원. 이 정도 가격이면 그냥 감자튀김을 하나 더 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당시에 출시 행사로 원 플러스 원 행사해서 네 개 이천오백 원으로 먹는데도 저는 좀 많이 갸우뚱했습니다. 고개가. <laughs> 요즘 물가가 이 정도인가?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맛은 확실히 괜찮은데 작은 크기 때문에 그렇게 인기가 좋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제 생각에 크기가 이렇게 작을 거면 개수라도 좀 늘려서 파는 게 어떨까 싶어요.
그리고 기름기는 좀 어, 미리 잘 빼서 주는 게 좋겠죠. 기름이 너무 많았어요. 맛은 좋았는데 너무 기름져서 그 네 개를 다 먹지는 못했고요. 물론 작아서 네 개 다 먹을 수 있는 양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기름져서 남겼어요. 두 개만 먹고 두 개를 남겼습니다. 그리고 앞서 그 코울슬로 치킨 버거 먹고 감자튀김도 먹으니까 그 기름진 거랑 겹쳐서 이제 아무리 작아도 네 개를 먹긴 좀 그랬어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어 너네 어차피 다 못 먹잖아. 그러니까 두 개도 괜찮은 거 아니야? 라고 하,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진 않습니다. 기름만 잘 빼면 이거 네 개 그냥 먹어요. 진짜 정말 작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노브랜드버거 제발 칠성 사이다든 스프라이트든 어, 제로 제품 좀 넣어주면 좋겠어요. 그 기계에 그 음료 뽑는 기계 있죠? 거기에 그 펩시? 펩시는 제로가 있어요. 근데 사이다 종류, 사이다 종류는 칠성밖에 없더라고요. 그러면 칠성을 넣을 거면 칠성 사이다도 제로가 있잖아요. 그 제로를 넣어주면 좋을 텐데 어, 제로가 없어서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. 요즘 세상에 탄산음료 제로 넣어주는 게 기본 아닌가 싶은데 이걸 왜 안 넣어주는지 모르겠어요. 노브랜드 버거는 조금 에, 바꿔줬으면 합니다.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